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황닥앤원더스 티비입니다. 따뜻한 봄에 찾아오는 불청객, 중국에서는 모래폭풍, 일본에서는 코사, 세계적으로는 아시아 먼지라고 불리는 황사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황사가 왜 나쁜지, 어떻게 피해야 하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황사에 노출이 되면 우리가 숨쉬는 호흡기에 감염질환이 일어나고 흡연자들의 만성기관지염을 악화시킨다는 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황사가 호흡기, 그러니까 우리가 숨쉬는 이런 코, 그 다음에 폐, 이곳 이외에 다른 곳에도 영향을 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모르셨다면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병이 황사 때문에 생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먼지 오염도가 평소보다 다섯 배 이상 심해지면 시야가 흐려지고 황사 먼지가 눈에 닿아서 눈이 시리고 가려움, 충혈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끈적끈적한 눈곱과 눈물이 생깁니다. 눈꺼풀에 작은 돌기가 생기거나 흰자위가 부어오르는 자극성 결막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황사가 직접 피부에 닿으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서 물혹, 그 다음 진물 등이 생기고 가려움이 생기는 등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 마스크만 쓰면 황사로 인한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결막염이나 피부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좀 더 확실한 방어구가 필요합니다. 보호안경, 모자, 긴 소매 의복 등을 착용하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집에 오면 옷을 잘 턴 다음에 집 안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손, 발, 몸을 깨끗이 씻고 미지근한 물로 눈을 씻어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우리나라 이제 삼월부터 오월까지 황사가 심한 날에 혹시 눈이 가렵거나 눈곱이 많이 생기거나 또는 피부가 가렵고 진물이 나는 경우 황사 때문인지 아닌지 꼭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항상 행복하세요.